여러분 안녕, 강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무슨 영상을 찍으려고 또 카메라를 켰냐면요. 오늘은 1월 30일이지만 설이 2월 10일, 12, 13일 설 연휴가 찾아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미리 설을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자취생의 설 보내는 방법 이런 거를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이 집에서 처음으로 보내는 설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만들고 해먹고 싶어가지고 또 여러 가지를 또 시켜봤어요. 뭐 해먹은 다음에 본가에 가가지고 좀 뭔가 서프라이즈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쨌든 주문한 것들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켓프레쉬에서 주문을 했습니다. 하도 박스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저도 이런 데다가 받아봤고요. 요거는 커팅 부추고요. 부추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숙주나물, 뭘 만들지 여러분들 또 맞추셔야 돼요. 두부, 다음에 뒷다리 다짐육입니다. 그 다음 마켓컬리 냉동새우가 있고요. 그 다음 초코 카스테라, 절대 못 맞추시겠죠? 그 다음에 그냥 카스테라 이렇게 주문을 했고요. 다음은 당면 한우 사골육수 시켜봤고요. 다음에는 부침가루 시켜봤고요. 그리고 짜잔! 떡! 오색 떡국떡을 시켰어요. 제가 오늘 만들 음식은 떡국도 있고요. 다음에 짜잔! 대박이죠? 손 만두피를 주문했는데 만두를 한번 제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과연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어제 백종원 그 요리비책 채널을 엄청 찾아봤어요. 그래서 만두피랑 만두 속 만들 애들, 이런 당면 애들 다 구매를 한 거고요. 그리고 이걸 만들어서 제가 혼자 떡만둣국을 한번 만들어 먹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집에는 찜기가 없으니까 여러 개 만들어가지고 요거를 집에 싸가가지고 한번 쪄먹어볼게요. 가족들이랑. 그리고 엄마 아빠한테 이벤트를 한다고 했잖아요. 사실 제가 계속해서 제대로 용돈을 드린 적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그래도 자취도 했고 하니까 좀 한번 용돈을 드려보자 싶어가지고 한번 이벤트를 준비를 해봤어요. 이렇게 뽑으면 돈 나오는 거 알죠? 그거를 한번 주문해봤거든요. 이런 거를 시켜봤거든요. 그래서 이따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제가 좋아하는 제품들 같은 것도 같이 들고 가보려고 해요. 그리고 그것도 얘기 안 했다. 아까 요거를 샀잖아요. 요거는 뭐 만들 거냐면 딸기 케이크를 만들 거예요. 하나는 만들어서 저도 먹고 하나는 챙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딸기가 좀 있어가지고 그거를 활용하면 어떨까 싶어서 산 거예요. 그래서 일단 만두를 빚어서 떡만둣국을 만들어 먹을 거고요. 그리고 전을 해 먹을 거예요. 그 다음에는 딸기 케이크 한번 만들어보고 엄마 아빠한테 이벤트할 돈 박스 그거 한번 만들어 본 다음에 선물을 챙겨가지고 집에 가서 엄마 아빠 반응을 한번 보는 걸로 한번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만두 재료 준비해 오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짠!
재료를 조금 손질을 해왔어요. 손질이라 함은 그냥 씻어왔단 얘기예요. 부추랑 숙주, 여기 당면을 불리고 있고요. 만두피 가져왔고, 그다음에 다짐육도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두부도 지금 좀 물을 짜가지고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후추, 소금, 설탕, 그리고 그냥 미원 같은 걸 넣는데 그냥 굴소스 있으면은 넣으면 된대요. 그래서 요 정도로 만두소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잘 만들 수 있을지 여러분들 끝까지 영상을 확인해 주시고요. 양이 너무 많은 거 아닌가? 그래도 많이 넣을수록 좋은 거겠죠? 다져봅시다. 손은 닦고 왔고요. 오, 힘들다. 오, 나름 잘 썰었는데? 이렇게 해주고, 그다음에 고기. 이건 굳이 자를 필요가 없겠어요. 그냥 넣어도 되겠다. 그러면은 당면을 한번 넣어볼까? 일단 떡국떡도 이따가 해먹을 거니까 여기다가 불리고 있어요. 근데 색 진짜 예쁘죠? 이거 봐요. 노란색도 있고 예쁘구만. 두부 물을 더 짜주도록 할게요. 물이 많을수록 안 좋다고 해가지고 두부를 뭉개줄 거예요. 한번 넣어볼까? 좋아. 우와, 재밌겠다. 근데 좀 설레요 지금. 보글보글 끓고 있고요. 오, 부풀고 있어. 아차. 짠! 당면 완성. 그 순간에 물이 끓어가지고 숙주를 넣어줄게요. 데치는 정도가 어느 정도지? 근데 나 이제 요리 좀 잘하나 봐요. 좀 자연스러워지지 않았나요? 이렇게 하고 당면 잘라줄래. 자르는 거 아닐까? 쪽파는 나중에 넣으래요. 그 색이 초록색이 돼서 나중에 넣으라고 백종원 선생님이 그러셨고요. 다음에 또 잘라줍니다. 재밌다! 될진 모르겠지만. 그리고 돼지고기도 넣어줄게요. 양 장난 없는데? 맞는겨? 이렇게 하는 게? 이렇게 양이 많아요. 섞어줄게요. 오, 느낌 좋아. 저는 할머니가 만두를 직접 많이 만들어 주셨었어가지고 옆에서 만드는 과정을 많이 보긴 했거든요. 근데 내가 잘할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그리고 쪽파. 양 봐. 양 또 많아졌다. 어떡하지? 아니야, 나는 많아봤자 20개만 만들 거야. 우와, 속 진짜 제대로다 지금. 짜잔, 요렇게 속을 만들어 왔고요. 와우, 대박이다. 여기다가 이제 후추랑 소금이랑 해가지고 간을 해주면 됩니다. 간은 내 멋대로 하겠다. 일단 후추를 제일 많이 넣을 거고요.
후추 넣고 소금도 어느 정도 넣어줄게요. 소금 굳이 넣어야 되나? 아니, 설탕. 그래도 넣으라고 했으니까. 다음에 굴소스. 요 정도만. 그리고 비닐을 사용해서 덮어줘요. 아, 맛있는 냄새나 벌써. 이렇게 해주는 중. 이렇게 했어, 할머니는. 이렇게 구슬려주면서. 재밌다. 약간 힐링되고 있어요, 지금. 이번 주에 뭔가 모르게 계속 스트레스를 좀 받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걸로 요리하는 걸로 힐링 중. 됐다. 이제 짜잔! 요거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속은 요렇게 완료가 됐고요. 진짜 그 냄새가 나. 재밌겠다. 우와, 이거 봐요. 만두피 냄새. 이거 봐, 완전 살랑살랑거려요. 그래서 요거를 이만큼 잡아. 그리고 물을 여기다가 둥그렇게 묻힌다요. 그다음에 꾹 눌러. 꾹 누른 다음에 여기다 물을 묻혀. 그다음에 이렇게 만나는 거지. 짠. 아, 나 너무 잘하는데? 이거 봐요. 나 잘 만들었어. 짠. 오, 대박. 아, 나 이거 양 개 많아가지고 많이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만두피가 되게 쫄깃쫄깃하다. 찰져요, 되게. 이렇게 만들고 또 묻혀. 짠! 예쁘다. 나 잘하는데? 이 모양으로 한 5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대박이죠? 이렇게 12개를 빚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참기름을 안 넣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참기름을 지금 급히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참기름을 안 넣었지 뭐야. 맛있는 냄새. 아, 이래야 더 맛있겠네. 이건 그냥 깔끔한 맛으로 먹도록 하겠고요. 맛있는 냄새. 이거였나봐요. 큰일 났네. 아무튼 요렇게 예쁘게 빚었고요. 여기다가 옮겨 담겠습니다. 예쁘다. 쪄먹어야 맛있는데 이런 건. 만들어 보겠습니다. 기본 만두로 갑죠. 지금 요 두 번째 모양도 짜잔 완성을 했고요. 그 다음은 다른 모양 한번 빚어보려고요. 검색했어요, 지금 유튜브에. 세모 모양 빚기인데요. 한번 해볼게요. 짜잔, 보여요? 세모난 거? 예쁘다. 오케이, 이걸로 한번 도전! 짜잔, 완성. 쩔죠? 오진다 진짜. 대박. 꽤나 잘 만들었나 봐요. 그러면은 이거를 이용해가지고 떡만둣국을 한번 끓여봅시다. 지금 너무 배고프거든요? 요 사골 육수를 시켜봤거든요? 그래서 요 한 포를 넣고 300ml를 넣으면 된대요. 오! 이것만 넣으면 되나봐요. 맛있을란가 모르겠네.
오, 색깔 제대로야. 오, 여기다가 떡을 넣으면 되겠지? 오, 놀래라. 파를 이렇게 얼려놨거든요. 쩔죠? 잘라서 올려놨지. 파는 다다익선. 이렇게 넣고 만두를 좀 물을 넣고 좀 데워야겠어. 소금, 후추. 아, 맛있다. 지금 요런 상태고요. 오, 뜨거워. 다 됐다. 짠, 다 만들어서. 오, 대박이다. 따라다라따. 우와, 쩔죠. 아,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질척거림 보이세요? 요런 거? 질척질척? 일단 떡. 너무 맛있는데? 제가 사실 떡만둣국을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너무 맛있다. 일단 맛은 합격이고 만두를 한번 먹어볼까요? 짜잔. 맛있어요. 맛있는데? 속도 되게 간간하니 괜찮게 된 것 같아요. 이 만두 피가 맛있네. 속 보여요, 속? 아, 대박이다. 이렇게 뿌듯할 수가 없다. 만둣국 만들다 보니 하루가 다 갔네요. 이거 다 먹고 이따가 딸기 케이크를 만들 겁니다. 별건 아니지만 그냥 카스테라 사이에다가 생크림 뿌려가지고 딸기 얹고 하면 돼요. 요리 별거 없네. 저는 마저 이거 싸고 이따가 딸기 케이크 만들 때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짠! 딸기 케이크를 만들려고 준비물을 챙겨왔습니다. 딸기랑 요 카스테라 빵 두 개랑 메글레 스프레이 크림을 준비를 했고요. 그냥 발라가지고 만들면 돼요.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냄새 좋아. 그거 같다. 예전에 그 포켓몬빵 냄새. 딱 그 냄새인데? 헐, 이거 빵 진짜 맛있겠다. 좋아, 내가 초코빵 먹는다. 이거를 반으로 갈라. 아니다, 3등분을 해볼까? 아, 이거 이렇게 갈라지면은 얌 먹지. 아, 맛있어. 아, 끝에 이거 잘못 잘랐어. 괜찮아. 내가 먹을 거니까. 됐다. 넌 잠깐 여기 있어라. 이따가 생크림을 발라. 무조건 맛있어, 이거. 오. 이렇게 바른 다음에 딸기를 진짜 얇게 썰어요.
그리고 얘를 올려. 그리고 됐어. 완벽. 망했는걸? 괜찮아. 내가 먹을 거니까. 여러분, 딸기 괴식이 완성이 됐고요. 예쁘게 해보려고 했는데 생크림이 너무 녹아서 할 수가 없어요. 조금 더 흔들었어야 됐나? 그래도 그냥 냉장고에 한번 넣어볼래요. 아, 쉣! 아! 여러분, 대박이에요. 밀렸어요. 우당탕탕 쫄깃쫄깃. 아, 진짜 개망했다. 아, 수습이 될까? 아, 떡국 잘했는데 이거 이렇게 망칠 수 있는 거야? 베이킹은 넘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케이크는 실패한 것 같거든요? 그냥 딸기를 따로 먹는 게 나을지 지금 고민 중이에요. 아니야, 그래도 해볼까? 해보긴 하자. 그냥 사이에 크림만 넣어야겠어. 이건 내가 기필코 성공한다. 오, 좀 된 것 같아. 좀 잘한 것 같아. 그리고 이렇게 듬뿍 올려서. 아, 없어. 크림이 없어. 옮기는 게 관건인데 옮기고 냉장고에 넣어서 얼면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Okay, bye.
안 돼! 눕지 마, 눕지 말라고. 짜잔. 그래도 모양은 예쁘죠? 이렇게 해서 냉동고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꺼내서 먹어볼게요. 안녕. 자, 여러분 한번 냉동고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됐을 것 같긴 한데 어쩔 수 없죠. 맛있으면 됐지 뭐. 괴식. <laughs> 그나마 얘가 낫지 않아요? 얘들 다 누워버렸어. 이거 다 먹어야 돼. 어쩔 수 없다. 내일 아침이다. 이건 못 사가겠다. 이거 먹을래요. 와우, 괴식. 약간 크림을 여기 더 녹였다면은 요즘 카페 비주얼이지 않을까요? 네, 알겠고요. 한번 후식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다라다라다라다 따라라. 여기는 오스트리아. 요런 비주얼이고요. 맛있다. 무조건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아, 너무 맛있는데? 그래, 생크림이랑 딸기가 들어갔는데 맛없을 수가 없지. 오늘 하는 것마다 맛이 너무 성공인데? 너무 맛있어요. 이게 단면이 어쩌냐면 완전 딸기 초코 케이크. 요 카스테라가 진짜 맛있네. 완전 성공. 아니 반. 맛있는 건 정말 참을 수 없어. 누구든 맛있는 건 이렇게.
자, 여러분 케이크도 맛있게 먹고 좀 쉬다가 이제 카메라를 켰습니다. 좀 그 엄마 아빠한테 줄 선물들을 챙기려고 다시 이 자리에 앉았는데 일단 만두를 좀 괜찮은 애들로만 이렇게 조금 챙겨봤습니다. 아까 만들었던 그 케이크는 망해버렸다고 한다. 도저히 못 가져가겠습니다. 그래서 내일 아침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챙길 제품이 있는데 짜잔! 요 메디큐브의 제로 모공 패드 2.0 요 제품입니다. 요 영상은 메디큐브의 유료 광고를 포함하고 있고요. 요런 패드 제형 아시죠? 진짜 너무 잘 써가지고 요만큼밖에 안 남았어요. 또 엄마 아빠가 의외로 요런 거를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간편해가지고. 저도 되게 잘 쓰고 있는 제품이라서 엄마 아빠한테 선물 드리려고요. 광고를 받은 과정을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데 메디큐브 측에서 저한테 몇 번씩 시딩을 계속해서 주셨었어요. 근데 제가 실제로도 너무 잘 쓰는 제품들이 많아가지고 스토리에다가 태그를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어쨌든 그거를 보시고 좋게 봐주셔가지고 저한테 메디큐브 제품을 광고 제의를 해주셔가지고 제가 너무나 진심을 담아서 광고를 하게 되었습니다. 오, 제가 해냈어요, 여러분. 메디큐브 감사합니다. 어쨌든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제품을 설명을 드려볼게요. 저는 주로 이걸 어떻게 쓰냐면 이렇게 일단 집게 같은 게 들어있고 패드가 있잖아요. 이렇게 보면은 오돌도돌한 면이 한쪽에 있고 이렇게 부드러운 면이 있어요. 이거를 쓰면은 제가 지금 화장을 한 상태에서 뭐가 묻어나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 오돌토돌한 면으로 토너 대신 이렇게 슥슥 닦아줘요. 그러면 이제 피지나 각질 같은 게 정리가 되거든요. 살살 닦아줍니다. 이렇게 돌돌돌돌 돌려가면서 써줍니다. 그 다음에 반대쪽 면 있죠? 반대쪽 면으로 으아 더러워. <laughs> 이렇게 한 번 더 닦아주면서 이렇게 피부결을 한번 정리를 해줍니다. 그냥 막 닦아도 되긴 하는데 확실히 이렇게 닦아줘야 좀 효과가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좋아. 되게 촉촉해진 게 보이죠? 제로 모공 패드 이 이름답게 모공 관리도 되고 그 다음에 각질 케어도 되는 이런 패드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약간 모공도 그렇고 피부도 되게 매끈해져가지고 이 상태에서 화장하면 진짜 잘 먹더라고요. 사실 저는 또 어떻게 쓰냐면 샤워를 하고 난 다음에 팩처럼 이렇게 한 3개를 올려놔요. 5분 정도 있으면 진짜 촉촉해지거든요. 이게 막 별거 아니어 보여도 겉보습도 그렇고 속보습도 딱 잡아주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다 그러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냥 이걸로 저는 샤워해요, 솔직히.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다 닦고 아침에 그냥 이걸로 세수해. 이렇게 닦고 목 뒷목도 이렇게 닦고 귀도 닦고 거의 그냥 그 시기 마냥 이렇게 아침에 세수해주면 아주 좋답니다. 여름에는 진짜 난리나요. 그냥 더우니까 이걸로 계속 전 연명했었어요. 어쨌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이름이 모공 패드인 만큼 모공 tightening에도 효과가 되게 좋대요. 그래서 저도 별다른 관리를 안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모공이 좀 작아진 것 같더라고요. 제가 여기에 모공이 되게 커요. 그래서 은근 스트레스였는데 조금 작아진 것 같더라고요. 암튼 이게 모공 tightening 2주 인체 적용 시험까지 완료한 그런 패드라고 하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더보기에 링크를 걸어놓을 테니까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진짜 완소템입니다. 완소템. 그래서 메디큐브에서 이만큼이나 보내주신 거예요. 엄청 많이 보내주셨죠. 그래서 엄마 아빠한테 줄 요런 거 스페셜 기프트 세트가 있거든요. 이건 뭐냐면 요 아이크림이 진짜 물건입니다. 요것도 진짜 좋아요. 아이크림 맨날 쓰고 있어요. 요거 두 개 들어있으니까 그냥 하나만 줘도 되겠다. <laughs> 요거 요렇게 챙기고 그 다음에 메디큐브 요거 엄마 아빠 거랑 언니 거 3개 챙기고, 그리고 뭐 요런 것도 주셨어요. 휴대용 케이스예요. 그래서 조금 조금씩 그냥 어디 갈 때 쓸 수 있게 들고 다니는 거. 이것도 한 3개 정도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두둑하고만. 그리고 요 아로마티카에서 보내주신 선물인데 샴푸바하고 컨디셔너바가 있더라고요. 그거를 엄마 하나씩 줘야겠어. 요거 냄새도 되게 좋아요. 요렇게 챙겨가면 될 것 같네요. 요렇게. 그리고 나머지 남은 것들은 친구들이랑 제가 열심히 쓰는 거니까 쟁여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했던 돈 나와라 뚝딱 반전 퍼플. 여기 사이에다가 거는 건가 봐요. 근데 제가 돈을 안 뽑아왔어요. 그래서 내일 집 가서 하면 될 것 같은데? 아무튼 내일 챙겨서 가는 것까지 찍어보도록 할게요. 어쨌든 아침에 일어나서 다시 한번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이벤트를 위해서 저는 꿀잠을 자도록 하죠. 그럼 안녕! 내일 봐요. 여러분 안녕. 오늘은 1월 31일 일요일이고요. 아침 11시 40분입니다. 가방에 요거를 한번 챙겨봅시다. 엄마가 왜 이렇게 늦게 일어났냐면서 1시에 오겠다면서 뭐라고 해가지고 빨리 가는 게 상책일 것 같아요. 그다음에 요거 옷은 그냥 추리닝 입고 가야겠어요. 세수는 했고요. 물로. 이걸 한번 닦아주고 가야지. 뭔가 설렌다. 집에 여기 온 이후로 한 번도 안 갔어요. 거의 엄마 아빠가 오고 제가 바빠가지고 계속 못 갔거든요. 그래서 또 열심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리의 모습을 담을 거예요. 그럼 이따 봐요. 안녕. 보리! 보리! 빨려! 빨려! <laughs> 집에 도착. 손을 씻고 올게요. 어이구 무거워. 보리야 인사해. 오랜만이야. 그래. 안녕. 오, 많이 살쪘죠 보리가? 보리가 원래 여기 눈이 아파가지고 약을 먹고 있었는데 지금 많이 나았대요.
그치? 우리 이따가 나가자. 누나랑 산책하자. 귀여워. 엄마 아빠한테 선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냥냥냥냥. 우리 집 테디베어. 냥냥냥. 이거 가져왔다. 우와, 저거 언니가 그린 거야?
응.
되게 잘 그렸다. 선물, 화장품.
와, 와, 멋있다.
이거 좋은 거. 이렇게 닦는 거야. 한 장씩 쓰는 거.
아, 이렇게 뜯어가지고.
이거 엄마 여기서 보내줬어.
이게 뭐야?
이거 좋다, 아이크림.
아이크림? 아이크림 없는데. 오케이.
응.
Thank you.
김치찌개?
응. 한 솥 끓여놨는데.
한솥 끓였어?
응.
곰국 마냥 끓였네?
아빠 갖고 가고 너 갖고 가고.
아. 그리고 나 만두 만들었다.
만두? 아이고.
만두를 네가 했다고?
근데 다 눌렸어.
아이고.
<laughs> TV를 되게 오랜만에 본다.
한 소스 끓여놔.
맛있다. 지금 밥을 다 먹었고요. 이벤트를 위해서 돈을 뽑았어요. 짜잔. 20만 원 정도고요. 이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베스밤을 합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베스밤을 했어요. 그랬더니 지금 아주 노곤노곤하네요. 잠깐 잤다가 일어나가지고 이벤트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 그 돈 붙이는 일이 이렇게 힘들 줄 몰랐어요.
근데
만두 <laughs> 다 터졌다.
만두가 다 터져가지고.
와, 맛있겠다.
네가 만두한 거야?
근데 지금 다 허물었어.
다 터져가지고 난리가 아니야. 만두의 형태가 하나도 없어. 맛있어?
맛있어.
그래?
<laughs>
어디 봐. 만두 하나만 먹어보자.
만두 맛있는데?
강쥐표 만두. 맛있네. 맛은 담백하니.
잘 만들었어.
응. 우리야, 뭐 시위해? 응?
우리 몰골 어쩔게요.
물 달라는 거 아니잖아.
아, 물 줘봐.
짠. 연결을 다 했고요. 이제 말아줄 거예요. 오, 잘 말았다. 그쵸? 짠! 이렇게 만들었고요. 이렇게 보면 돈이 나옵니다. 제가 카메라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떨린다. 지금 시작할 거예요.
가, 그럼.
선물.
어?
선물.
왜 선물이야?
이건 웬 선물이?
뜬금없이? 누구 선물이야?
엄마 아빠 선물.
케이크인데?
뭘까요?
<laughs> 근데 이게 땡겨봐, 엄마.
와! 이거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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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어머, 어머, 얘 왜 이래? <laughs> 저기야, 땡겨봐. 우와.
아,
우와.
왜 끝이 없어? 와, 이거 왜 선물을 줘?
설날 용돈이야.
와. 이제 새보기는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새해.
Thank you, thank you.
우리 안녕.
밥 잘 챙겨 먹어.
여러분, 저는 집에 왔고요. 또 뭐 엄마가 막 챙겨줬는데 유산균 좀 더 챙겨받았고, 그리고 김도 챙겨줬네. 김이랑 김치찌개 챙겨받았습니다. 세수까지 하고 이도 닦고 와버렸고요. 스킨케어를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메디큐브로 칠 내주고, 아빠가 카메라 끌 때마다 이거 되게 좋다 막 이러고 말씀하셔가지고 아 그거 카메라 켤 때 얘기해야 되는데 이랬더니 아 그래? 막 이러시더라고요. 이렇게 좀 닦아주고 다음에는 자작나무 수분 세럼을 발라줍니다. 이게 진짜 좋아요, 여러분. 되게 산뜻하고 촉촉하고 되게 좋습니다. 아, 집에서 가지고 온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요거를 훔쳐왔습니다. 요 크림이랑 요 오일을 섞어서 발라주도록 할게요. 요거는 차차가 유럽 갔다 왔을 땐가 선물 줬던 건데 근데 뭔가 오일 같은 게 필요해서 집에서 훔쳐왔습니다. 훔쳐온 건 아니고 제 거예요, 원래. 이렇게 덜어내주고 요거를 두 방울 정도? 이게 무슨 당근 오일이래요. 냄새는 약간 남자 스킨 같은 냄새가 나. 근데 되게 보습에 좋은 것 같거든요. 주황색이 된다. 발라준다. 뭔가 오랜만에 집에 간 소감. 반나절 정도 집에 있었더니 되게 구석구석 씻고 그런 게 좋았어요. 여기 집은 그래도 좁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뭔가 막 내가 활개치면서 하는 것보다 이렇게 하는 느낌이었다면 집에 갔을 때 막 이런 느낌? <laughs> 베스밤도 하고 굉장히 좋았습니다. 엄마 아빠한테 용돈도 드리고 선물도 주고 하니까 뿌듯하긴 하네요. 엄마가 굉장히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요 엄마한테도 선물한 메디큐브의 아이크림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진짜 괜찮다니까요? 진짜 좋아. 아이크림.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 센텔라스카 크림. 이거 진짜 추천입니다. 광고 아니고요. 약간 흉터 치료 이런 건데 이거를 꾸준히 발라주니까 좀 많이 나았어요, 진짜로. 흉터만 좀 없어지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하고 오늘 그래도 완벽한 휴일이니까 따뜻한 물도 좀 마시고 좀 요 책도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 책을 너무 안 읽어가지고 약간 바보가 되는 느낌이랄까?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한번 설을 지내봤습니다. 뭔가 기분이 묘해. 그리고 뭔가 집에 오니까 뭔가 편하기도 하면서 약간은 외로운 것 같기도 하고 그렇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자취생의 설 보내는 브이로그를 찍어봤는데 어떠셨을런지 잘 모르겠네요. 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안녕! 다들 설 명절 잘 보내세요. 재밌게 보내세요. 안녕.